네? 지우 대답 좀 해주세요. 지우는 왜 이렇게 귀여워요? 엄마, 나 그냥 태어날 때부터 귀여웠어요. 아, 정말? <laughs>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너무 귀여워. 너무너무 귀여워요. 자, 그럼 한 번 더. 물! 도리도리. 도리도리. 엄마, 나 물 말고 간식 줘요, 간식. <laughs> 도리도리 안 해? 도리도리 너무 귀여웠는데. 한 번 더. 지우. 이거 주면 도리도리 할 거야? 어, 도리도리. 엄마, 나 지금 물 아니야. 물 먹을 기분 아니라고. 어, 먹을 거야? 잘 먹네. 그만. 우리 아들 물도 잘 먹고. 아. <laughs> 귀여워. 귀염둥이. 아주 열창을 하는구나. 지우야. 아이, 맛있다. 귀여워. 지우. 싹싹싹싹 긁어서 엄마가 줄 거야. 엄마, 지우 간식 다 먹었어요. 아쉬워요. 아쉽지.